오늘은 미가서 육 장 시월 삼 일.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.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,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, 너희는 여호와를 변론을 들을지라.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 변론하시며 이스라엘을 변론하실 것이라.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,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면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겠느냐 하였느냐. 너는 내가 증언하라. 내게 증언하라. 아멘. 사랑의, <clears throat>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주님의 이 아침에도 저희에게 주시는 새로운 기회 감사드립니다. 주님의 빛과 사랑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저희의 마음을 편안하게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오늘 하루 우리가 마주할 일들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. 이 아침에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. 우리가 맞이할 모든 도전과 어려움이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의 권능과 힘을 우리에게 주시기를, 자녀에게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. 저희 인생길을 걸어가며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늘 올바른 길을 선택할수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해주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자녀들에게도 항상 힘있고 능력있고 하나님 지혜로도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이 지키신다고 했사오니 늘 주님의 편에 하나님 세워준 곳에 주의 영광 돌리고 부족함이 없도록 세워 역사해 주시고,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은 예수 피로 다 물러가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 은혜를 주고 말씀의 권세를 주셔서 오늘도 말씀과 지혜와 총명이 하나님 생각나게 기억나게 해서 그 자리에 앉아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무릎 꿇을 수 있는 자녀들 되게 도와주고 역사해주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. 모든 것 주께 맡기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아멘.